자, 2021년으로 돌아갑니다. 이 시기를 기억하는 분들은 아마 머릿속이 바로 아찔해지실 거예요. 집값은 자고 나면 오르고 안 사면 벼락거지가 된다는 말이 사방에서 들리던 때였죠. 집값 폭등의 공포가 더해지며 대출 가능한 한도 끝까지 끌어모아 집을 사는 영끌족이 등장했어요. 오늘은 그때 영끌족의 현황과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을 진짜 수진스럽게 풀어볼게요. 딱 붙어서 끝까지 함께 가보시죠. 그때는 서울 아파트 시장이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지금 안 사면 평생 집 못 산다는 벼락거지 공포가 사람들 머릿속을 지배했거든요. 매주 신문에서는 아파트값 또 상승, 이번 주 최고가 갱신, 이런 뉴스가 넘쳐났어요. 강남 3구, 마포, 용산, 성동구 같은 인기 지역은 물론이고 평소엔 이름도 잘 안 나던 노원구, 도봉구 같은 외곽 지역도 집값이 폭등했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집이 없고 돈도 없는데 주변에선 야, 지금 안 사면 너 진짜 끝이야 하는 얘기가 들리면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대출을 끌어모아 집을 사기 시작했던 거죠. 그 당시 젊은 세대가 얼마나 많이 뛰어들었는지 신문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전 청약도 2030 패닉 바잉 묶었고 젊은 층 매입 비중 45% 돌파라더라고요. 젊은 층이 퇴직금을 깨고 신용대출 받아서 영끌로 집을 샀던 겁니다. 이유요? 딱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집값 폭등에 대한 공포였고 두 번째는 손실 회피 본능 때문이에요. 사람은 무언가를 잃는 걸 극도로 두려워한대요. 지금 안 사면 더 큰 손실을 볼 거야 라는 심리가 사람들의 머릿속을 지배했던 거죠. 그때는 금리가 0.5%라는 초저금리였고 대출 규제도 지금처럼 빡빡하지 않았어요. 대출 받기가 얼마나 쉬웠겠어요? 그러니 영끌은 더 쉬워졌죠. 문제는 뭐였냐고요? 그때는 금리가 이렇게 오를 줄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2021년 초엔 0.5%였던 기준금리가 지금은 3.5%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면요. 12억짜리 집을 사기 위해 대출을 받은 분들이 그때는 월 150만 원을 내다가 지금은 300만 원 이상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 집값은 떨어지고 이자는 폭등하고 정말 멘탈이 남아나질 않겠죠? 지금 2025년 새해가 되었어요. 영끌 쪽의 상황은 좀 나아졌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10명 중 8명은 아직도 집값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손실 상태라는 얘기죠. 특히 노원구 같은 외곽 지역은 100명 중 97명이 손실 상태랍니다. 최고가로 샀던 분들이 얼마나 큰 손실을 보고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볼까요?
마포구 상암동의 월드컵파크 6단지 최고가가 16억 9천이었는데 지금은 10억 8,500으로 6억 넘게 떨어졌어요. 송파구 오금동의 아파트는 18억 5천에서 12억 6천으로 떨어졌고요. 관악구 봉천동 현대아파트는 12억 6,500이던 게 지금은 7억 4천까지 떨어졌답니다. 집값 떨어진 것도 충격인데 여기에 취득세며 대출이자까지 더하면 손실폭은 더 커져요. 특히 외곽 지역의 상황은 더 심각해요. 노원구, 성북구, 도봉구, 관악구 같은 곳들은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급매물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 가격이 더 떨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죠. 사람들은 돈이 없으니 소비를 줄이고 그러다 보니 경제는 더 얼어붙고 정말 악순환이 따로 없어요. 자, 이쯤에서 우리가 꼭 배워야 할 교훈을 짚어봅시다. 첫째, 추격 매수는 금물입니다. 집값이 폭등한다고 무조건 뛰어들지 마세요. 단기간에 급등한 시장은 반드시 조정을 거칩니다. 이런 상투를 잡으면 그 여파가 10년, 20년씩 갑니다. 둘째, 대출은 항상 신중하게. 금리가 낮다고 해서 대출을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저금리 시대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배웠잖아요. 내 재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2021년으로 돌아간다면 여러분도 영끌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